오 년 만에 다시 뭉친 큐브 엔터테인먼트가 더 다양하고 매력 넘치는 모습으로 돌아왔다. 십육 일 오후 경기 고양시 킨텍스에서는 큐브 엔터테인먼트 소속 가수들이 모두 참여하는 합동 콘서트 이천십팔 유나이티드 큐브원 이백일 팔 유나이티드 큐브원 개최 기념 기자간 담회가 열렸다. 행사에는 총 칠 팀 무려 서른세 명이 소속 가수들이 자리했다. 주말임에도 불구 큐브엔터 소속 가수들을 보기 위한 취재진으로 현장은 북적였다. 행사는 소속 아티스트들의 포토타임으로 시작됐다. 막내 걸그룹 아이들이 첫 스타트를 끊었다. 이어 펜타곤, 비투비 등 밝은 미소로 취재진을 반겼다. 특히 조권과 현아의 등 장대는 큐브 최고참인 만큼 후배 가수들의 박수가 쏟아져 웃음을 자아내기도 했다. 먼저 현아는 소속 아티스트들과 다같이 여러 방면으로 콘서트를 준비했다. 회사 내 막내였는데 어느덧 맏언니가 됐다. 감회가 새롭다. 라. 고 첫 인사를 건넸다. 이어 아이들의 소연은 데뷔한 지 이 개월이 됐는데 이렇게 큰 무대에 설 수 있게 돼 영광이다. 고 했고 펜타곤의 후이도 연습생 때부터 선배들을 바라보며 저렇게 되고 싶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다. 함께 무대에 서게 돼 영광이며 준비하는 과정에서 많이 배웠다. 라고 말했다. 비투비의 서은광은 오 년 전 큐브 콘서트를 할 때는 막내였다. 지금은 후배 가수들이 생겨서 뿌듯하고 책임감도 생겼다. 큐브 패밀리 시리즈 콘서트로 가수 한 명 한 명 돋보일 수 있는 무대를 준비했으니 기대해달라 라고 말했다. 현아와 최고참인 조권은 큐브 엔터테인먼트 행사에 온 듯한 기분이다. 신인이 된 것 같다. 면서도 내가 잘할 수 있는 모든 끼를 펼치려고 한 다 라며 기대감을 불어넣었다. 현아도 새로운 식구들과 새 출발하는 기분이고 기대가 크다. 고참이라고 해도 떨리는 건 여전하다 라고 덧붙였다. 이날 비투비의 육 성재는 행사 시작 전부터 후배 가수들에게 깍듯한 모습을 보이며 훈훈한 선배의 느낌을 자아냈다. 이에 육성재는 소속 아티스트 모두가 나의 사부 같은 느낌으로 대하려 한다. 벌써 오 년차 가수가 됐지만 향후 오 년에도 잘 버틸 수 있게 더 열심히 하려고 한다. 라고 했다. 아이들의 소연은 현아 선배님을 항상 롤모델로 꼽아왔다. 처음으로 무대를 가까이서 보게 돼 기대가 크다. 조권 선배님 위 퍼포먼스도 굉장히 기대가 된다. 라고 말했다. 현아는 나는 원래 후배 사랑이 넘친다. 비투비는 든든한 친구 같은 느낌이다. 면서 후배 가수들 활동하는 거 보며 모두 배울 점이 많다고 생각한다. 옛날 생각도 나고 신기하다. 고 말했다. 씨엘씨는 이번 무대를 통해 그간 보여드리지 못했던 다양한 모습들을 보여드리려 한다. 제 일자라는 무대를 준비했다. 고 말했다. 여기에 유선호는 큐브 단체가 하나로 뭉쳐 각자가 더 멋진 무대를 할 수 있게끔 완벽하게 준비했다. 각 팀 매력도 발산할 시 간이 마련돼 있으니 기대해달라 라고 끝말을 남겼다. 이 날 오후 다섯 시 삼십 분 킨텍스 제일 전시관에서는 큐브 엔터테인먼트 소속 가수들이 모두 참여하는 합동 콘서트 이십 십팔 유나이티드 큐브 원, 이천십팔 유나이티드 커브 이원가 열린다. 이천십삼 년 개최된 유니 이디 큐브 큐브 파티에 이어 오 년 만이 다. 조권을 비롯해 비투비 은광, 현식, 씨엘씨 손, 에스 오알엔, 승희, 펜타곤 브이, 진호, 여자, 아이들 미연, 민니까지 총 아홉 명으로 구성된 큐브 엔터테인먼트 보컬 라인의 무대가 예정되어 있어 기대를 높인다. 든든한 팬덤을 가진 아티스트들이 소속 국내 가요계 삼 대 대형 기획사로 불리는 에스엠, 와이지, 제이와이피와 견줄만한 성 장세를 보이고 있는 큐브 엔터테인먼트가 패밀리 콘서트에서 어떤 무대를 선보일지 기대된다. 와이티엔 스타 지승 훈 기자, 제이아이더블유아이엔 골뱅이 와이티엔플러스 점 씨오 점 케이알 사진 제공는 큐브 엔터테인먼트.